안녕하세요. 수강초서당입니다. 아, 오늘도 그냥 조금 짬이 나서 여러분에게 이 생태 환경을 한번 보여드리기 위해서 한번 왔는데, 제가 올 여름에 조금 시간이 있을 때 한번 들어와서 봤을 때 여기 자리가 어, 좀 요 위쪽으로 생강근들이 엄청 많았었거든요. 그래서 낙엽 때문인가 안 보였었는데 또 간만에 오후에 또 시간이 나서 가서 한번 또 올라와 봤더니 아, 이제 생강근들이, 생강촉들이 이렇게 지금 이쁘게들 또 다시 올라오고 있네요. 여기 이곳 같은 경우에는 제가 매년 이렇게 들어와서 보는 자리거든요. 그래서 이곳에서 생태 환경도 어, 조사도 하고, 아, 이렇게 난초들도 살펴보는 이렇게 자리인데, 이렇게, 아우, 요건 진짜 완전 새엽이다. 이렇게 어, 와서 이렇게 살펴보는 곳인데, 아, 올 여름에 좀 다 소멸이 됐는 줄 알고 관심을 두지 않고 있다가 간만에 올라와 보니까 이렇게 난초들이 예쁘게들 다 잘 자라고 있네요. 여기는 뭐 성촉은 그렇게 많이 없고 그 대부분들이 다 생강근촉들이라 이렇게 아주 여기저기 그냥 한번 몇백 촉은 될 것 같네요. 이렇게 해서 잘 올라와 있어서 아, 여러분에게 이런 환경들을 조금 구경시켜 드릴까 하고, 예, 이렇게 한번 올라와 봤습니다. 아이고, 이쪽에도 이쁜 거 하나 있다. 아이고, 저기 조심해서 다녀야 될 것 같아요. 원체 자리가 협소한 데다가 난초들이 좀 많이 나와 있어 가지고 여차하면 다 밟을 것 같아요. 아, 이렇게 새엽으로 나오기는 하는데, 아, 진청으로 예쁘게 나오긴 하네요. 이렇게 이렇게 이쁘게들 잘 자라고 있습니다. 아, 여기 다 밭자리 없어지는 줄 알고 제가 엄청 신경을 좀 썼던 자리인데, 이곳에서는 그 산반 중토도 제가 좀 했었고요. 단엽도 좀 몇 촉을 좀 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지금 다른 분들께 다 이제 그렇게 엽성이 좋은 거는 좋은 분들께 그냥 나눔을 좀 해드렸는데, 아이고, 오늘 다 소멸됐는 줄 알고 한번 그 자리도 한번 미친 척하고 한번 하고 들어왔었는데, 이렇게 새로운 어, 생강근척들이 이렇게 다 올라오고 있네요. 아, 여기 걱정했었는데 이렇게 예쁘게 올라와 가지고 정말 다행입니다. 이곳에서 좀 더 좀 이 환경에 대해서 좀 연구할 수 있는 그런 위치가 다시 좀 온 것 같네요. 이렇게 부엽에 밀려서 못 자라고 있다 이렇게 꺾인 건데, 에, 이렇게 잘 올라온 거 보니까 다시 기분이 좋네요. 아, 이렇게 보면은 이렇게 딱딱한 길바닥 위에 이렇게 그냥 강인한 생명력으로 이렇게 밀고 온 녀석들도 있어요. 그 엽성이 여기는 아주 뭐 표현하자면 좀 까랑까랑하다고나 할까요? 그래서 이렇게 바닥을 다 이렇게 뒤지면 밑에서 이렇게 이렇게 조금씩 조금씩 이렇게 다들 또 올라오고 있어요. 그 전에는 안 보이더니 묻혔던 생강들이 다시 싹을 트고, 어휴, 여기도 있었네. 이렇게 제다들 올라오고 있네요. 이쪽에도 있고, 어, 이렇게도 있고, 다시 무성하게 여기서 좀 번성을 했으면 좋겠네요. 아, 다시 이렇게 살아나는 거 보니까 이곳에 들어와 보기를 좀 잘했다라는 생각이 드네요. 그래서 여기에서 발견한 것들 아마 좀 산채는 안 할 거고 생태 환경만 이렇게 보고 어 이제 그대로 놔둔 상태에서 오늘 온도, 습도, 그 다음에 부엽의 상태, 땅의 온도라든지 어, 산도 같은 거 측정 다 해가지고 어떤 기록물로 좀 남겨야 될 것 같네. 아이고, 여기도 밟을 뻔했다. 아유, 요렇게 많이 올라와 있어요 지금. 요렇게. 아, 발 옆에 있죠? <laughs> 이 녀석 밟을 뻔했는데, 아이고, 이거 또 부엽에 눌려가지고 또 올라오네. 아이고, 예, 피곤하셨는가? 어떻게 옆으로 누우셨네. 아니면 어떤 분이 밟으셨나? 다시 또 바로 세워주고, 이렇게 보시면 낙엽 속에 이렇게 다 묻혀 있어요. 어, 나무에도 깔려 있고, 아, 저 이쪽에도 이렇게 나와 있네요. 그냥. 아, 이렇게 간만에 하, 새록새록 올라오는 녀석들도 보니까 아, 오늘은 기분이 좋네요. 그냥 이렇게 참 눌리긴 했어도 요 근처에서 이렇게 반성이 살짝살짝 있는 녀석들도 이렇게 발견이 되거든요. 에, 아이고 이쁘다. 예.
음, 이렇게 산성이 있는 녀석들도 예, 간혹 발견이 됩니다. 이곳에서는. 아, 그래서 아, 볼 것들은 많은데, 아, 영상 찍으면서도 진짜 많은 생각을 해봅니다. 요즘 가을철이라 아마 산에 가서 산책하시는 분들도 많고 유튜버님들도 좀 많이 다니실 거예요. 그러다 보면은 유튜버님들 중에서는 이 영상을 공개를 하기 때문에 뭐 남채라든지 뭐 이렇게 자연훼손하는 경우가 이렇게 많이 없는데, 혹시 이 영상을 보시고 뭐 위치 대충 파악하신 분들 중에 어느 분은 그냥 밭자리 남이 잘 그 발견해서 어 만들어 놓은 밭자리에 들어와서 그냥 아주 그냥 뭐 어린, 아주 어린 개체들까지도 싹쓸이 해가지고 진짜 그 좋은 밭자리를 더 망쳐 놓는 경우도 가끔 이렇게 영상을 통해서 전해 듣고 있는데, 진짜 이렇게 난채 하시는 분들 진짜 그 자리에서 수년간, 아니 오랫동안 채집하고 좋은 종자들을 계속 발견할 수 있었을, 있을 텐데, 그거를 그냥 못 참고서는 남한테 뺏길까봐 욕심에 의해서 이걸 다 그냥 어린 것까지 다 가져가서, 아이고 이쁘다. 에, 저쪽에도 이렇게 여기 그냥 여기 짐승이 다니는 길이거든요. 요 길이 이렇게 에, 해서 그런 분들 산에 가시면 진짜 필요한 것만, 진짜 키우고 싶은 것만 발견하신다 그러면 그런 녀석들만 좀 갖다가 키우셨으면 좋겠네요. 아, 볼 곳이 많아 가지고 이 영상을 찍어야 되나 말아야 되나 지금 이거 보기도 바쁜데. 오, 이쁘다. 이렇게 아, 없어질 뻔한 밭자리를 오늘 또다시 재발견을 해서 아, 기분이 좋아서 이렇게 영상을 한번 담아 봅니다. 이곳은 넓지는 않은 곳인데 이렇게 이쁘게들 잘 올라와 있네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하고요. 이제 근처 다니다가 진짜 그 볼만한 거 있으면 사진하고 첨부해서 같이 한번 영상 한번 다시 한번 올려봐야 되겠네요. 자, 오늘은 불금입니다. 내일은 또 주말이고요. 주말 맞이해서 오늘 날씨가 잔뜩 흐리긴 한데 비 소식이 있을라나 모르겠네요. 그래도 시간 되시는 분들은 가까운 곳에 난들이 좀 나 있는 곳에 가서 힐링도 하시고 자연 상태도 한번 구경하시고 이렇게 즐거운 시간 보내셨으면 좋겠네요. 자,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자, 오늘 영상 여기까지 마칩니다.